어, 스쿼트 총 오 회인가요? 아, 알겠어요. 아, 이 정도 기분 좋게 하죠. 스쿼트 해야죠. 어. 아, 두 번, 오 회가 두 번 나왔어? 열 번 하면 돼, 열 번. 아, 이렇게 까가가! 야, 잘 지냈어? 셋! 아, 더워. 우리 쌤 약간 교복을 이렇게 열고 안에 티 입는 안 돼!
효떡총각님 별풍선 스물두 개 룰렛 결과는 스쿼트 삼 회.
아, 스카트 하면 또 하라고.
짝짝짝.
아, 야, 무릎 존나 아픈데요? 내가 스쿼트 자세 잘못하고 있나봐. 그치?
스쿠프님 별풍선 칠십칠 개 알라뷰 소마치 땡큐 소마치.
아, 오빠.
개 알라뷰 소마치 땡큐 소마치.
아, 오빠. 몇 대 할 건데? 오빠.
스쿠프님 별풍선 칠십칠 개 알라뷰 소마치 땡큐 소마치.
아, 조졌다, 이거 어떡하지?
삼 회.
오빠들, 다 저 맞았으면 좋겠어요? 쉴드 있어요. 여러분, 쉴드 해주실 분. 쉴드 없다고요? 개떼끼야. 정말이에요, 진짜. 이 오빠들 왜 이래요?
와인 콩팥님 별풍선 스물두 개 룰렛 결과는 켄터키 후라이드 이 회.
아, 미쳤나봐, 사파 오빠. 아, 무슨 켄터키 후라이드까지 나왔어.
메로.
아니, 무슨 켄터키 후라이드.
와인 알유엔지오님 별풍선 칠십칠 개 알라뷰 소마치 땡큐 소마치.
아, 오빠들 지금 난리야. 칠십칠이야, 네. 아, 나 미치겠다, 진짜.
딱박.
아, 오빠들, 내가 뭐 잘못했어요? 오빠들, 제가 뭐 잘못했냐고요.
켄터키 후라이드
아!
쫀쫀해요.
아!
빠바.
어. 딱밥 아까 몇 대였죠?
네 대요.
음.
뒤로 가면 안 돼요.
어, 무서워요. 어, 씨발, 무서워.
뒤로 가시면 안 돼요.
겨드랑이 땀나요.
아니, 가까이 오세요. 가만히 있으세요.
아, 그, 여기는 아픈데요. 여길 때리라고요. 이런데 뼈라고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! 때렸던데 하지 아.
가, 앞으로 오세요. 팔, 팔 앞에 딱 대고. 아니, 뒤로 가면 안 된다니까. 아.
아! 개새끼.
여, 여기요.
좀 아래.
어, 좀 아래요. 때려, 그거 자꾸 때렸던데 때리잖아요. 틀리게 때려달라고요.
팔 딱 대고 가만히 계세요. 그러니까. 아, 움직이니까 뒤, 딴 데로 가죠. 저는 거기로 조준을 하는데. 아, 아, 가만히 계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또 똑같은 또 맞아.
아! 야, 눈깔! 또, 아, 똑같아요.
고르세요.
가운데, 옆에, 옆에 이런 데는 머리가 아프다고요. 머리 잡게요.
와, 라라라 라라라라라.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이 나
어서오세요. 놀라지 마세요. 우리 예린 언니.
생각이 나 네 얼굴이 생각이 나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고예요.
거울을 바라보니 정말 정말 못생겼네.
어, 못생겼네.
못생겼어.
못생겼어.
널 갖기엔 못생겼어.
널 갖게 못생겼어.
쿵쿵쿵 대는 가슴이 말해.
쿵쿵쿵.
이 소리를 들어봐 살며시 랄랄라.
감자 예린 고마워. 감자 예린 고마워.
멋진 음악 같아. 더 아름다워.
One, two, three.
너무 많은 걸 저 하늘 땅만큼 사랑해 랄랄라.
야! 야! 고마워.
이젠 말해볼게.
고마워. 짱이야.
내가 널 지켜줄게.
고마워. 감사합니다. 아, I love you. 아, so much. 아, thank you so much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